안녕, 라이언 뽀로로. 오늘은 도치의 생일 여행, 젖을 먹는 동물에 대한 과학 동화로군요. 새끼에게 젖 먹이는 동물들이 있죠. 사자, 원숭이, 코끼리, 박쥐. 젖을 먹여 새끼를 키우기 때문에 포유동물이라고 해요. 바다에 사는 고래도 포유동물이랍니다. 그럼 사람은요? 역시 엄마 젖을 먹고 살죠. 포유동물이랍니다. 도치의 생일 여행. 도치는 생일 편지 쓰느라 무척 바빴어요. 다 됐다. 이제 편지를 보내볼까? 도치는 불이 나게 우체부 아저씨를 찾아갔죠. 아저씨, 제 생일 편지예요. 포유동물 친척들에게 보내주세요. 포유동물 아저씨 아주머니께 안녕하세요. 곧 제 생일 돌아와요. 그래서 저는 세계 곳곳을 여행하려 해요. 축하 선물로 친척 여러분이 사는 곳을 구경시켜 주시겠어요? 저는 호기심이 많은 꼬마 고슴도치랍니다. 도치 올림. 바쁘다 바빠. 이걸 언제 다 전해주지? 우체부 아저씨는 정신없이 편지 배달했죠. 초원에 사는 코끼리, 사막에 사는 낙타, 북극 사는 곰, 강에 사는 수달, 숲에 사는 호랑이, 동굴 사는 박쥐 모두에게 편지를 전했어요. 생일 아침 도치는 신나서 열기구에 올라탔죠. 모두 내 편지를 읽었겠지? 열기구가 하늘로 붕. 도치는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죠. 풀잎이 사락사락. 도치는 초원에 왔어요. 꼬맹이 도치가 왔구나. 코끼리 아저씨가 도치를 코 위에 올렸어요. 우리는 초원의 풀이나 나무 열매를 먹는단다. 이 많은 풀과 열매가 다 먹을 거리라고요. 그렇고 말고. 햇볕이 쨍쨍. 도치는 사막에 왔어요. 도치야, 어서 오렴. 낙타 아주머니가 도치를 등에 태웠어요. 사막은 1년 내내 덥단다. 물 구하기가 어렵지. 그럼 낙타 아주머니는 어떻게 사세요? 호호, 나는 혹 속에 지방이 들어있어 괜찮아. 또 몸속에 물을 모아둔단다. 도치는 고개를 끄덕끄덕. 찬바람이 쌩쌩. 도치는 북극에 왔어요. 북극곰이 도치를 꼭 안아주었죠? 북극은 1년 내내 얼음이 녹지 않는단다. 아저씨 안 추우세요? 나는 온몸에 빽빽하게 털이 나 있잖아. 도치는 북극 떠나 남극으로 갔죠. 강가에 도착하니 어느새 저녁. 안녕, 여기까지 오느라 힘들었지? 수달 아저씨가 도치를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아저씨 너무 배고파요. 그럼 맛있는 물고기 잡아주마. 나무가 쑥쑥. 도치는 숲에 갔죠. 으르렁 호랑이가 도치를 보고 인사했죠. 네가 도치냐? 도치는 무서웠지만 용기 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생일이에요. 숲을 구경할 수 있을까요? 호랑이는 고개를 끄덕이더니 도치를 등에 태우고 숲속을 어슬렁어슬렁 어둑어둑 컴컴.
도치는 동굴 안으로 들어갔죠. 도치야, 어서 오너라. 박쥐 아주머니가 동굴 입구에서 도치를 기다리고 있었죠. 어? 제가 오는 걸 어떻게 아셨어요? 호호, 초음파로 알았단다. 도치는 초음파가 뭔지 몰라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아, 정말 멋진 여행이었어. 도치는 다시 열기구 타고 집으로 향했어요. 그때 갑자기 거친 바람이 쌩쌩. 열기구가 이리 휘청 저리 휘청. 아, 도와주세요. 도치는 그만 열기구에서 뚝 떨어졌어요. 철퍼덕. 도치는 고래 위로 떨어졌죠. 안녕, 도치야. 어, 저 아세요? 물론이지. 나도 새끼나 젖먹이는 포유동물이란다. 도치는 바다에도 친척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죠. 바다 구경하고 싶어요. 좋아, 날 꼭 잡으렴. 고래 아주머니는 도치를 태우고 넓고 푸른 바다를 쏜살같이 헤엄쳤어요. 도치는 파닥파닥 날치와 인사하고 뉘엿뉘엿 지는 해를 바라보았죠. 와, 바다는 정말 멋져요. 포유동물은 대부분 새끼를 낳아 젖을 먹여 기르지만 알을 낳아 새끼가 깨면 젖을 먹여 기르는 동물도 있답니다. 오리너구리와 바늘 두더지가 그러한 알을 낳는 동물이에요. 오리너구리는 강이나 강둑 주위에 굴을 파고 땅속에 살죠. 발에 물갈퀴가 있고 꼬리가 평평해서 헤엄을 잘 쳐요. 바늘 두더지는 바위가 많은 곳이나 초원에 주로 살고 나무에 잘 올라간답니다. 고래는 물속에서 어떻게 엄마 젖을 먹일까요? 고래는 물속에 살지만 허파로 숨을 쉬죠. 물속에서 젖을 먹으면 숨을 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엄마 고래는 아기 고래에게 젖을 줄 때 몸을 뒤집어서 젖꼭지를 물 위 가까이로 들어 올려요. 아기 고래는 머리 위에 콧구멍을 물 위로 드러내고 숨 쉬면서 젖을 먹는답니다. 그래서 또 혓바닥을 젖꼭지에 꼭 붙여서 빨아먹기 때문에 바닷물이 들어오지 않아요. 다른 포유동물 어떤 게 있을까요? 사슴, 예쁜 눈을 가진 사슴이 엄마 젖을 먹고 있네요. 사자, 갈기가 멋진 사자가 바위 위에서 잠자고 있고요. 코끼리, 코가 긴 코끼리가 커다란 몸을 흔들며 쿵쿵 걷고 있어요. 원숭이, 재주 많은 원숭이가 꼬리를 살랑거리며 나무 위에 앉아 있네요. 오늘은 젖을 먹는 동물 도치의 생일 여행 같이 봤어요. 여기까지예요. 바이바이.